그랜저 하이브리드 어, 오늘 신차 출고 받았습니다. 기분이 아주 매우 좋습니다. 어, 인수 그거 다 살펴봤는데 그 딜러분께서 되게 잘 해줄, 꼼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서비스도 레인보우 아이 구십 시리즈로 잘 받았고 블랙박스까지 폰투스까지 잘 받았습니다. 아, 맨날 휘발유, 그랜저 휘발유만 몰다가 하이브리드 타니까 너무 좋네요.
다음 교차로를 이용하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어, 이제, 어, 한 이십 년 동안 저와 제 가족을 지켜줄 그랜저 하이브리드, 네, 잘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어, 시승기 처음 시승은, 어, 그냥 일반 휘발유보다, 휘발유 그랜저보다 더 승차감이 좋아요. 조용하고 되게 부드럽고, 어, 전기차 느낌도 나면서, 어, 거의 전기차 느낌이 좀 강합니다.
백 미터 앞 굽은다리역에서 상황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휘발유라는 그 엔진 소리는 잘 안 들리고, 어, <clears throat> 전기차 느낌이 좀 강합니다. 강하고 되게, 아우, 너무 너무 좋아요. 옆에 거 누르면 지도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지도 조절이 되고, 어, 이거 끄면은 이제 또, 어, 경로 취소가 되고, 오토 홀드는 또 누르면 오토 홀드가 되죠. 저는 버튼식이 좋아서 버튼식으로 했어요. 이거, 이것도 옵션인데 전 터치식보다는 전 버튼식이 좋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only driver가 있습니다. Only driver는 드라이브 우리 이쪽만, 운전석만 이게 히터가 나오죠. 에어컨이랑. 어, 거기에 있고, 어, 지금 새 차라서 이게 D컷이 좀 작, 핸들이 좀 작아졌어요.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나올 때부터 약간 좀 핸들이 작아지면서 좀 이뻐졌죠. D컷도 좀 생기고 요거 업그레이드 좀 됐습니다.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항상 제가 싫어했었는데 <laughs> 핸들 바보 같다고 그랬는데 웬걸 또 뽑아보니까 핸들이 너무 너무 이쁘네요. 아, 오늘 비만 안 왔으면 최고였는데 비가 와가지고, 아, 그래도 뭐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음. 자, 지금 이제 가족에게, 가족을 태우러 가, 가는 길입니다. 아, 엄청 좋아하겠죠? 음. 이 프리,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아니 뭐 옵션이 좀 없는 게 있는데, 아유, 괜찮습니다. 그랜저는 그냥 밖에서 보면 그랜저니까. 네, 번호도 너무 좋아가지고 포카예요. 포카, 포카가 떠가지고, 아, 지금 기분이 하, 정말 너무, 어우, 이게 엔진 소리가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엔진 소리가 주행하다가 엔진 소리가 엥 하고 좀 시동 걸리는 게 느낌이 나는데, 이 차는 거의 엔진, 엔진 소음이 거의 안 나네요. 네, 일부러 골목 말고 큰 길로 가겠습니다. 이게 차가 빵이 커가지고 이제 좀 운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승차감이 지금 십팔 인치 휠을 꼈는데 개인적으로 어, 너무 부드럽네요. 십구 인치는 약간 좀 단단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십팔 인치는 확실히, 어, 좋습니다. 뒷자, 이게 앞좌석을 좀 다, 당겼어요. 네. 뒷좌석이 엄청 광활하죠? 네. 자, 비가 오니까 빨리 들어가고 싶네요. 지하 주차장으로. 음. 자, <laughs> 기분 너무 좋네요. 육십 개월 라스트 찬스로 무이자 할부로 찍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네, 요거를 또 제가 시승기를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